우리 모두가 건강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동안 우리의 사고 습관은 종종 놓치기 쉽습니다. 생활의 여러 측면에서 어떤 방식으로 생각하느냐는 우리의 건강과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긍정적 사고 습관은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삶의 태도입니다. 이 글에서는 건강의 긍정적인 사고 습관 십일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기 감사의 생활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매일 하루를 돌아보고 하나님에게 우리의 가장 가치 있는 선물인 생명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건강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종종 빼먹는 일입니다. 두 번째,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전환해 봅니다. 우리 모두는 가끔씩 부정적인 생각에 휩싸이곤 합니다. 하지만 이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주고 행복한 일들을 매일 모아봅니다. 세 번째, 낙관적인 사고방식에 집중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평화롭고 안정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항상 가능성을 찾고 긍정적인 결과를 예측하세요. 네 번째, 자기 자신을 충분히 사랑하고 돌봐줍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것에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에게 너그러움과 사랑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옳고 그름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용서하며 성장할 수 있는 자기 사랑의 태도를 갖게 됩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합니다. 긍정적인 사고 습관을 유지하는 가장 큰 과제 중 하나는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최고의 관심과 돌봄을 주고 건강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 등산, 요가, 명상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몇 가지 긍정적 사고 습관은 우리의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셋으로 자신의 삶을 즐기면서 사는 것은 언제나 멋진 선택입니다.
이러한 습관들을 함께 실천해 보면 우리는 더 나은 건강과 행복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십일 가지 긍정적 사고 습관을 알아볼 시간입니다. 쉬운 목차. 삶은 어려움과 도전으로 가득한 여정이지만 긍정적인 사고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긍정적 사고 습관은 우리의 마음과 몸에 긍정적 영향을 주어 강한 멘탈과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번 글에서는 건강을 위한 십일 가지 긍정적 사고 습관을 소개하겠습니다. 일. 자세히 관찰하기. 자세히 관찰하는 것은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에 대한 인지 수준을 높여줍니다. 예컨대 아침에 꽃다발을 보고 냄새와 색감, 그리고 아름다움을 세세하게 관찰하면 우리의 긍정적인 감정을 자극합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감정을 자극하는 것은 우리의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감사의 마음 가지기. 감사의 마음을 가지면 우리는 일상 속에서도 작은 기쁨과 감사할 만한 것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작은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르고 마음은 편안해집니다. 삼. 문제 해결에 긍정적인 태도 가지기. 장애물과 어려움은 삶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문제에 집착하는 것보다 긍정적인 태도로 문제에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 사고는 문제 해결에 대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하게 만들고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사. 능력과 가능성에 초점 맞추기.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믿는 것은 성공과 행복의 기반이 됩니다. 자신의 강점과 잠재력에 초점을 맞추면 자신감이 생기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유능함과 자신감을 심어줘야 합니다. 오. 자신을 사랑하고 용서하기. 자신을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은 건강한 삶의 핵심입니다. 자신에 대한 자비와 이해를 가지고 잘못을 용서하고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긍정적인 마음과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육. 긍정적인 환경 구축하기. 우리의 주변 환경은 우리의 마음과 영향을 주는 요소입니다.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책이나 음악을 선택하면 우리의 마음은 긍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칠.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바라보기.
실패는 성장과 배움의 기회입니다. 실패에 긍정적인 가치를 둔다면 자신의 가능성을 보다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로 실패를 받아들이고 다음번에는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팔. 유혹에 저항하기. 자신의 목표에 집중하고 유혹에 저항하는 것은 긍정적인 사고 습관을 향상시킵니다. 자기 통제력을 가지고 유혹에 굴하지 않는 사람은 건강하고 강한 의지력을 가지게 됩니다. 구. 노력과 인내 가지기. 성공은 자신의 노력과 인내에 달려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며 인내하면 결국에는 보상을 받게 됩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힘들고 긴 여정에서도 희망과 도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십. 더 큰 그림을 바라보기. 삶에서 일어나는 작은 문제에 과도하게 집착하지 않고 더 큰 그림을 바라보는 것은 긍정적인 사고의 결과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이를 기회로 바라보다 더 좋은 미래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자세가 우리를 성공으로 인도합니다. 십일. 즐거움과 휴식을 즐기기. 긍정적인 사고 습관은 또한 일상생활에서의 즐거움과 휴식을 즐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바쁜 일상에서도 작은 즐거움을 찾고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을 내는 것은 건강과 행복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